5월 24일 매매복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5월 24일 오늘 수익률은 -17.2% 손해를 봤습니다. 초반에 실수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뒤에 부분에 조금 잘한 매매들이 있었는데 결국 플러스로 돌리지 못했습니다. 며칠간의 그런 좋은 흐름 오늘 깨진 것이 약간 아쉽지만 또 주말이고 다음 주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종목별로 매매 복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종목으로 대원전선입니다. 대원전선. 자, 앞부분에서 추세적으로 잘 상승을 해줬고 이렇게 눌림 주고 있다가 가는 것 같이 보여서 매수를 했는데 여기서 곧바로 가지 못하고 미지근했습니다. 곧바로 빠져나왔습니다. 자, 신송홀딩스입니다. 갑자기 큰 상승이 나온 후에 눌림목을 노렸으나 이 종목에 좀 미련을 많이 가지고 있다가 손실을 키웠습니다. 첫 매매에서 아주 나쁜 결과가 나왔습니다. 한 번 손절, 그리고 또 한 번 손절, 이렇게 흘러내리는 종목은 결코 믿음을 가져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대창이라는 종목입니다. 자, 저점, 저점 부근 해서 잠깐 눌림 주고 갈 줄 알고 들어갔다가 이렇게 빠르게 손절했습니다. 세명전기입니다. 자, 세명전기 갑자기 튀어오르는 부분에 또 매수를 했다가 곧바로 매도를 했습니다. KB메탈입니다. 자, 이 종목도 눌림목 없는 그런 구간에 또 매수를 했다가 여기서는 한번 약간 익절을 한 것 같고 또 한번 들어갔다가 여기서 또 손절을 했습니다. 다음은 이구산업입니다. 자, 이구산업도 이쪽에서 저점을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서 눌림목 매수를 했으나 매수가 약했습니다. 손절했습니다.
다음은 동아화성입니다. 자, 동아화성은 여러 번 매매를 했는데, 자, 이쪽에서 잠잠하다가 여기서 첫 번째 매수를 했다가 수익 구간이 있었는데 팔지 않고 곧바로 또 매도를 했고, 이쪽 부근에서 여러 번 매매를 했습니다. 자, 움직임이 이제서나 좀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굉장히 매수세가 갑자기 들어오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자, 매매가 끝났기 때문에 매매는 다시는 하지 않습니다. 자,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이 엄청납니다. 자, 가는 것 같이 보여도 좀 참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한화엔진입니다. 자, 여기서도 우상향 각도를 이루면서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서 곧바로 매도했습니다. 한화엔진 증거금 100%입니다. 자, GNC 에너지. 자, 여기 저점 만들고 저점 만들고 해서 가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매수를 했다가 이것도 곧바로 빠져나왔습니다. 다음은 제일일렉트릭입니다. 자, 여기서 매수를 잘 했는데 너무 빨리 팔았고 두 번째 한 번 더 매수를 했다가 또 고점에 잘 팔았습니다. 이 종목은 급상승 파동을 이용해서 매매를 나름 잘 한 것 같습니다. 에이팩트입니다. 에이팩트. 자, 여기서 지금 구더기 구간을 뚫고 나와서 매수를 했으나 여의치 않아서 곧바로 매도를 했습니다. 그리고 뒤에 부분은 굉장히 좀 지켜는 보았으나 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. 자, LS 에코 에너지. 자, 이 종목도 굉장히 난타전을 벌인 끝에 손실만 봤습니다. 린드먼 아시아. 자, 린드먼 아시아는 굉장히 큰 고점에서 매수를 해서 자, 약간 수익을 내긴 했으나 이런 매매는 그렇게 좋은 매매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.
자, 우듬지팜입니다. 우듬지팜이 굉장히 높은 구간에서 저점을 만들고 그 저점을 뚫는 구간에 매수를 해서 좋은 수익을 거뒀습니다. VI 정지가 위에 걸려 있었는데 결국 못 가고 그걸 이용해서 좀 팔아먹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이렇게 마쳤고 방금 전에 봤던 동아화성, 자, 여기서 갑자기 튀어오르다가 굉장히 큰 고점을 줬습니다. 주고 나서 지금 다시 지금 공방전을 벌이고 있는 상태입니다. 궁금해서 다시 한번 봤습니다. 자, 좋은 뭐 기회도 잡을 기회도 많았고, 뭐 보시면 전혀 아닌 곳에서도 매수도 많이 했고 반성할 점이 많습니다. 자, 종목이 많아서 좀 길어졌는데, 자, 이번 주는 이렇게 마치고, 그래도 주간에 어떤 수익을 냈다라는 것에 굉장히 좀 만족스럽습니다. 오늘은 깨졌지만 다음 주에도 한 주간 다만 0.5%라도 수익 나는 그런 한 주가 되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성투하십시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